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 문장 오형식이죠. 이제 우리 지난 시간에 일 형식, 이 형식이 있고요. 오늘 삼 형식 들어갑니다. 삼 형식은 아시다시피 주어, 동사 외에 목적어가 되어 있습니다. 목적어가. 그런데요, 삼 형식 들어올 때 꼭 해야 할 게 있습니다. 동사가 나오면요, 우리가 문장 오형식 전체를 판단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도 자동사, 타동사를 판단해야 합니다. 자동사는, 자, 우리 동사는, 동사는 크게 나눠서 여러 가지 분류가 있지만 동사는 어때요? 크게 자동사와 타동사로 분류됩니다. 타동사가 일, 이 형식, 타동사가 어때요? 삼, 사, 오 형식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동사를 구체적으로 몇 형식인지를 다 판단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도 이거 자동사니 타동사니 판단해야 합니다. 어떻게 판단합니까? 그 이유는요, 아, 그 근거는요, 우리말에 타동사는 건 뭔가요? 목적어를 요구하는 동사가 타동사지요. 목적어를. 그런데 우리말은요, 목적어에 을이란 말이 붙어갑니다. 붙었습니다. 예. 예를 들면 어떨까요? 먹자라는 동사, 밥을 먹다, 사과를 먹다, 빵을 먹다, 을이 들어가죠. 그런데 우리가 방, 방금 봤던 become은 어때요? 그는, 그는 저 변호사가, 변호사를 되었다가 아니죠. 변호사가 되었다, 를이 아니죠. 이와 같이 어떤 말에 달리다 어때요? 달리다? 을을 말이 안 되죠. 결국은 예, 어떤 동사에 을를 붙여서 말이 되면 그게 자동사고, 아, 마, 아, 타동사고, 말이 안 되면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항상 동사가 나오면요, 저하고 약속입니다. 모든 경우를 문장을 분석할 때 동사가 나오면 오형식을 생각하되 그걸 다 판단하기 어려우니까 최소한도 자동사니 타동사 어떻게 판단해요? 을를 붙여서 판단해 본다. 오케이? 그런데, 어, 그런데요, 어, 저기 타동사라고 해서 항상 그러면 목적어가 나와야 하느냐? 그건 아닙니다. 목적어가 안 나오면 자동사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반면에 자동사는 목적어를 절대 가질 수가 없어요. 즉 타동사로, 타동사라고 해서 항상 목적어가 나오는 것은 아니다. 타동사이면서 타동사는 을를 붙여보지만 목적어가 나와야 그것이 타동사인 것이고, 목적어가 안 나오면 자동사로 쓸 수 있다. 또 그리고 자동사는 결코 타동사는 될 수 없는 것이 원칙이다. 예, 이상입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 지금 우리 기억나시나요? 이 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였습니다. 그런데 삼 형식은요, 주어, 동사의 목적어입니다. 자, 보세요. 똑같습니다. 세 개 다 같은 요소입니다. 해석 순서는 어때요? 주어가 일 번, 동사가 마지막, 나온 순서도 그러니까 이게 이 번, 삼 번 어때요? 해석 순서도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때요? 자, 일 형식, 이 형식은 저 보어가 있고 없고 그러니까 구별이 됐었죠. 그런데 이거 어때요? 이 형식, 삼 형식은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형식, 삼 형식을 구별하는 기준을 얘기하는데, 여기 지금 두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하나는 뭔가요? 방금 우리가 봤듯이 자동사, 타동사를 구별하는 기준으로 을를 붙여서 그게 말이 되면 삼 형식, 말이 안 되면 자, 이 형식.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 아까 우리 지난 문장에 He became a lawyer 이 문장에서 become이라는 동사에 을를 붙여보세요. 그는 변호사를 되었다 말 되나요? 안 되죠. 그러니까 이 형식. 그래서 여기는 어때요? 두 문장이 비교해 보세요. 똑같이 주어가 he고 똑같이 동사 뒤에 lawyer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떤 것은 이것은 어때요? 이 형식이었죠. 이건 어때요? 그는 뭐 누구누구를 방문하다. 을을 붙여서 말이 되죠. 그러니까 이건 삼형식입니다. 이와 같이 이 형식, 삼형식을 구별하는 기준은 을을 붙여서 판단하는데 똑같이 주어와 그 다음 일 요소, 이 요소, 삼 요소 뒤에 보어나 목적어가 같은 것이더라도 동사에 따라서 이 형식이 될 수도 있고 삼형식이 될 수도 있다. 그 기준은 첫째로 동사에 을을 붙여서 말이 되면 삼형식이고 말이 안 되면 이형식이다. 또 한 가지요. 두 번째는요. 주어와 등가 관계다. 주어와 보어가요, 같은 등가 관계, 같은 관계가 있으면은 이형식이에요. 그런 등가 관계가 없으면 삼형식입니다. 자, 여기서 어때요? 이 문에서 He became a lawyer에서 이 문장에서 주어와 lawyer는 같은 사람인가요? 다른 사람인가요? 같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몇 형식이에요? 이 형식이죠. 그래서 아래 문장은 그는 변호사를 방문했다지요. 그때 he와 변호사가 같은가요? 전혀 다른 사람이죠. 이와 같이 주어와 보어는, 주어와 제삼의 요소는 등가 관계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삼형식이다. 뭐라고요? 두 가지. 동사에 을을 붙여서 말이 되면 몇 형식? 삼형식. 말이 안 되면 이형식. 주어와 제삼의 요소가 보어나 목적어가 될 것이 등가 관계가 성립하면 이형식, 성립하지 않으면 삼형식. 그런데 이 이형식, 삼형식을 구별하는 기준은 두 개가 동시에 적용됩니다. 하나는 적용된다, 하나는 삼형, 삼형식이다, 하나는 적용이 안 된다. 그런 게 있을 수 없습니다. 둘 다 같이 적용됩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이형식, 삼형식을 구별할 때 두 가지 기준 뭐뭐다? 동사에 을을 넣어보고 또 하나는 주어와 등가 관계에 있는가를 놓고 판단해보라. 자, 그래서 삼형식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삼형식은 이와 같이 그, 저, 이형식인가를 판단해서 구별을 해야 하는데 또 동사가 나오면 자타를 구별해 보는데 보통은요, 영어에서 삼형식이 제일 많아요. 그래서 자, 이 문장을 보다시피 He visited a lawyer 그러면 어때요? 이때는 주어가 나왔고 주어 다음에는 동사가 오게 되어 있죠. 동사가 나오면 자타를 구별한다. 뭐뭇을 방문하다. 목적을 요하죠. 따라서 그 목적어가 lawyer가 온 겁니다. 목적어는 왜요? 우리 공식 십 번에 주, 목, 명, 대 기억하시죠? 주어나 목적어는 명사나 대명사만 될 수 있다. 그런데 목적어는 목적격 쓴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문장에서도 lawyer가 여기서는 목적격입니다. 그래서 해석 순서는 어때요? 주어가 일 번, 무슨 형식이든 간에 동사가 마지막, 그 다음에 나오는 순서대로니까 이게 이 번이 되겠죠? 삼 번이 되겠죠? 그는 변호사를 방문했다. 네, 이와 같이 해석 순서, 지금 쉬운 문장이죠? 점점 더 어려워지지만 제가 하는 방법을 하게 되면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삼형식 문장은 이형식과 그런 점에서 구별이 된다는 거. 자, he, 자, keep. 자, he, 자, keep the change. 주어가 생략된 명령문이죠. 예. 그런데 어때요? 이게 change, 동사면 안 될까요? change 뭐뭐 바꾸다 동사 있잖아요. 동사면 왜 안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관사가 와서 뒤에 명사가 와야 하는데 동사가 올 수가 없지요. 또 다른 근거는? 그렇습니다. 한 문장에 동사가 두 개면 안 된다. 동사가 이미 있는데 다른 동사가 또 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제 change는 품사가 동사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게 명사라는 근거는 앞에 the라는 관사가 있기 때문에 명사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 지, 지나갔지만 우리 이 형식에서 이런 문장이 있었죠. 예. 그런데 왜 똑같은 동사가 이 형식 되고 삼 형식 되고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동사가요. 한 동사로 정해진 것이 대부분이지만 어떤 동사는 심지어 get, make라는 동사는요. 일 형식부터 오 형식 다 됩니다. 네. 어떻게 판단해요? 뒤에 나오는 요소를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어때요? silent가 형용사여서 보어는 될 수 있지만 명사는 목적어를 못 되는 거죠. 왜요? 보, 보명, 대, 형이지만 주목, 명대 아닙니까? 명대. 그러니까 주어나 목적어는 형용사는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이것은 형용사이기 때문에 기껏해야 보어는 될 수 있지만 목적어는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을을 붙여서 잔돈을 가지시오. 이런 뜻이지요. 네, 잔돈을 가지시오. 무슨 말입니까? 그 택시 타다가 잔돈이 얼마 안 남았을 때 기사님은 수고하셨으니 가지십시오 할 때 이렇게 말하겠지요. 예. 그런데 이 문장에서 어때요? 그녀는 유지했다. 어떻게 유지했습니까? 조용한 상태에서 말 없이 유지했다. 즉 침묵을 지켰다 이런 뜻입니다. 침묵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때는 같은 keep이라는 동사지만 뒤에 뭐가 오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목적어를 가진 삼형식이 되기도 하고 뒤에 보면 오형식도 나옵니다. 뒤에 형용사가 나와서 이형식이 되기도 하다 한다 이런 뜻입니다. 예. 자, 우리 보통 경우에 이와 같이 이 대부분의 동사들이 삼형식 동사가 제일 많아요. 문제가 안 되는데요. 근데 좀 특별한 게 있습니다. 원래는 자동사였습니다.
일형식 아니면 이형식이겠죠? 거기 어때요? 전치사가 결합이 돼서 타동사 구가 돼버린 겁니다. 예. 이런 문장이 그런 예문이죠. 자, 보세요. He looks, he가 주어, 동사가 looks인데 아까 기억나시죠? He looks healthy 이런 문장이 있었죠? 그때 어때요? healthy는 형용사로서 보어가 돼서 이게 이형식이었습니다. 근데 여기는 어때요? 이때 looks라는 자동사였죠? 거기 어때요? after는 전치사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두 마디 이상의 단어가 모여서 본래의 품사 자동사 기능을 잃어버리고 전혀 새로운 말 타동사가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자동사가 전치사와 결합이 돼서 타동사 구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자동사가 전치사와 결합되면 전부 타동사입니까? 아닙니다. 뜻이 달라져야 합니다. 그게 소위 idiom 관용어죠. 그럼 외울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어때요? 예, look after는 뒤를 보다가 아니라 돌봐주다는 뜻의 무엇을 돌보다 타동사지요. 그래서 삼형식 동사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주어, 동사, 이게 어때요? 목적어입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이제 well은 어때요? 문장 끝에 있는 부사지요. 앞중각가동. 그렇죠? 그래서 어때요? 그는 그 젊은 소년을 잘 돌본다. 예. 그래서 이와 같이 자동사가 전치사와 결합이 돼서 숙어가 돼서 타동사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삼형식으로 취급이 된다. 그런 것들이요. 이런 관용어가 많이 있습니다. 예. 자, 예를 들면 어때요? Look up 어때요? 위로 보다가 아니라 존경하다. Look down은 아래로 보다가 아니라 깔보다. Look for는 무엇을 찾다. Look into는 들여다보다가 아니라 조사하다. 이런 것들은 관용어니까 외워야 합니다. 영어에서 어때요? 숙어, 단어 숙어는 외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형식이, 아, 삼형식이, 원래의 삼형식이 있지만, 타동사가 있지만, 자동사였는데 전치사와 결합이 돼서 그것이 타동사 구가 되는 경우도 있다. 그것은 관용어들이다. 그래서 자동사가 타동사고 전치사가 결합된다고 해서 무조건 타동사가 되는 것은 아니고 그것이, 그것이 뜻이 달라져서 숙어가 돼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자, 우리 이 문장 그런 예를 다시 들어보죠. 자, 이 문장의 주어는 관사가 오면 명사가 온다. 그 사이에 형용사가 와서 명사를 수식했죠. 이게 주어란 말이에요. 주어 다음에 영어에는 뭐가 오게 되어 있습니까? 동사가 오게 되어 있죠. Run, 기억나시나요? 선수가 둥근 트랙을 달린다고 했지요. 그때 뭐였습니까? 자동사 일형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때요? Over라는 전치사가 붙어가지고요. 두 개가 충돌하다, 치다 이런 뜻의 타동사가 됐습니다. 무엇을 치다 말 되죠. 그래서 그 목적어가 검은 고양이가 온 겁니다. 해석하면 어때요? 그 하얀 자동차가 그 검은 고양이를 왜 를 붙였습니까? 목적어니까. 목적어니까. 쳤다. 쳤다. 예, 이와 같이 자동사가 전치사와 결합이 돼서 타동사가 된 예문이죠. 영어에 많이 있습니다. 숙어로 외워야 합니다. 예. 자, 이 문제가 어때요? 자, 그들이 웃었다 할 말 있어요? 어떻게 웃었느냐? 왜 웃었느냐? 문제가 안 됩니다. 무엇을 웃었다가 말이 안 되죠. 주어 동사만으로 충분합니다. 그런데 어때요? at이라는 전치사가 laughed에, laugh에 결합이 되면 이게 웃다가 아니라 비웃다, 조롱하단 말이 뜻이 되어버립니다. 뜻이 달라졌죠? 이와 같이 자동사가 전치사와 결합돼서 타동사가 돼서 그 목적어가 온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녀를 비웃었다, 조롱했다. 예, 이런 뜻입니다. 이와 같이 자동사가 전치사와 결합이 돼서 타동사가 되는 경우가 있다. 그런데요, 조금 더 지나친 게 있습니다. 원래는 타동사입니다. 거기에 목적어를 가졌어요. 그런데요, 전치사가 결합돼서요, 전체가 하나의 타동사 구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 문장 보죠. they가 주어, 조동사면 본동사가 왔죠. 타동사입니다. 무엇을 가지다. 그런데 그 목적어를 가지고요, 전치사가 결합돼서 전체가 하나의 타동사 구로 취급해서 그 다음에 목적어가 온 겁니다. 이와 같은 이론 구성은 제가 한 게 아니고요, 영미학자들이 이렇게 자기 말을 이론 구성을 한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어때요? 이와 같이 타동사가 전치사와 결합이 되고 목적어를 가져가지고 전체가 타동사 구가 되는 경우가 영어에는 많이 있습니다. 그 숙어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Find fault with, 누구를 비난하다, 흠잡다. 자, 많이 있죠? 그 외에 make fun of, 무엇을, 무엇을, 어, 저기 저, 조롱하다. 그 다음 놀리다. 그 다음에 또 어때요? Make use of, 무엇을 이용하다. 그래서, 그래서 저기 종결시키다. 뭐 이런 식으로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제, 제, 제 책에 보면, 그게 책에 보시면 어때요? 그게 뜻하고 숙어도 다 나와 있죠? 그거 외우시기 바랍니다. 방법이 없어요. 전부가 외워야 하기 때문에 이런 모든 것들은 하나의 타동사로 취급한다. 이것이 의미를 가지는 것은요, 이 다음에 저하고 수동을 해보시면 몇 시간 있으면 수동, 수동이 나오겠죠? 수동을 해보면 그것이 왜 그렇게 이송, 이론 구성을 했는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예. 자, 우리 드디어 이제 사형식 들어갔습니다. 사형식은 어때요? 아시다시피 주어, 동사, 목적어, indirect object, 아이오디오. 첫자만 딴 겁니다. 다이렉트 혹은 direct object, 직접 목적어, 간접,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즉, 삼형식이랑 어떻게 구별됩니까? 목적어 하나 더 있죠? 모든 주요소가 한 문장에 하나만 와야 하는데 사형식에서는 목적어가 두 개 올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런데요, 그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는요, 그 이전 이런, 이런 관계에 성립합니다. 그것이 뒤에 보는 표입니다. 자, 보세요.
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인데, 간접 목적어는 사람이나 인칭대명사가 온다는 겁니다. 직접 목적어는 사물이 오고요. 간접 목적어는 생물이 온다는 겁니다. 그런데 직접 목적어는 무생물이 온다는 겁니다. 간접 목적어는 에게라고 해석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직접 목적어는 을를 붙여서 해석합니다. 또 부사구로 바꿀 수가 있는 것은 바로 간접 목적어만 그렇고요. 직접 목적어는 부사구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 표가 아주 어, 간단하지만 앞으로 중요한 기능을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는 사람이냐 생물이냐 에게냐 을들이 전 부사구로 전환 가능하느냐 사물인가 무생물인가 이런 차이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사형, 그런데요. 사형식 문장을 해석할 때는 한 가지 요령이 있습니다. 주다란 말을 해석해 줍니다. 이 문장 어때요? 자, he가 이 문장의 주어, gave가 동사지요. 동사가 나오면 자타를 구별하기로 한다. 무엇을 주다 말 되나요? 네, 말 되죠? 그래서 그는 그 다음 목적어가 왔지요. 나를 주었다. 말이 좀 이상하지요. 그런데 다시 관사가 와서 또 명사가 또 왔지요. 또 명사가. 그게 어때요? 이게 바로 즉 삼형식 목적어 하나만 가지고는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그는 나를 주었다 말이 안 되지요. 다른 목적어가 또 와서 다른 목적어, 그래서 결국 목적어가 두 개가 돼서 그게 바로 사형식이 되다는 겁니다. 근데 이걸 어때요? me는 앞에 표에서 보듯이 사람이죠. 사물이죠. 생물이죠. 무생물이죠. 이런 관계가 성립하고 여기서 봤듯이 사형식 문장, 이 문장은 동사 자체가 gave라고 주다는 뜻이 있지만 앞으로 나오는 모든 문장들이 무엇을 주다란 말을 해석해 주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사형식을 뭐라고 그래요? 수여동사라고 그러죠. 수여동사. 우리 상 받으면 어때요? 우승상 탈 때 누구누구는 공부를 잘하였기 때문에 품행이 방정하고 학업 성적이 우수하기에 상장을 수여한다 그러죠. 수여라는 말, 즉 무엇을 주다, 주었다는 말을 넣으면 해석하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사형식 문장 해석할 때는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주다라는 말을 넣어서 해석하면 참 말이 됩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이제 이 문장을 분석을 해보면 봤듯이 주어 동사 아이오 디오인데 해석 순서는 뭐겠어요? 주어가 일 번이겠죠. 모든 경우에 주어가 일 번, 동사가 마지막, 그게 뭐라고요? 나온 순서대로다. 근데 이게 이 번, 나온 순서대로니까 이게 삼 번, 마지막이니까 사 번, 그는 나에게, 에게 한 권의 책을 주었다. 주었다. 사형식 문장은 목적어가 두 개 있는 문장이다.
자, 그래서 사형식 문장은 삼형식하고는 목적어가 있고 없고로 구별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주다는 말로 해석하면 참 좋다. 그래서 사형식 문장은 목적어가 두 개 있는 문장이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뒤에 오형식을 맞춰야 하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오형식 끝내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